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면 가까운 변호사 사무소나 행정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의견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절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부탁드리면서 무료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민님 4, 5년 전에 한 번 있었고요. 인터넷을 보니 벌금이 1,000에서 2천만 원. 이번에 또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10년 안에 두 번이면 거의 90% 집행유예 맞아요. 집행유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면허 취소는 2년이고요. 거기에 이제 감옥 갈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리스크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의 카페 게시판과 유튜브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영상을 편집을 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10편이 한계인 것 같습니다. 조금 시간이 늦어지더라도 인내를 갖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많은 도움과 보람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